안녕하세요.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 오늘은 부남호 상류권에 있는 달산수로 하류권 포인트만 나와봤습니다. 이곳은 과거 갈대밭에서 4자급 붕어가 굉장히 많이 낚였던 곳이지만 현재는 4자는 조금 어렵고 월척급 붕어를 마릿수로 만날 수 있는 곳입니다. 정말 조용한 곳이니까 한 번쯤 월척급 붕어 낚고자 하시는 분들 추천드리는 곳입니다. 달산수로 이제 하류권 포인트는 부남호 2번 제방 왼쪽에 있는 커다란 수로입니다. 이곳 같은 경우는 연안에 갈대밭이 잘 발달되어 있고요. 하류 쪽은 연안 쪽으로 이렇게 지금 보시다시피 갈대밭이 발달되어 있고 낚시 흔적 자리 뜨문뜨문 이렇게 있습니다. 이곳은 이제 길이 들어오는 길이 굉장히 험하고 주차할 공간이 적어서 낚시하는 사람들이 많이 찾지 않는 곳 중 한 곳이고요. 그만 옛날만큼 이제 4자급들이 잘 나오지는 않지만 아직까지는 월척급 붕어들 이제 따박따박 낚이는 곳 중 한 곳입니다. 밤낚시는 잘 안되고 아침장에 폭발적인 입질 들어오니까 출조하시는 분들 일찍 오셔서 아침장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이곳 뭐 작업은 군데군데 되어 있지만 작업이 많지 않으니까 생자리 작업하고 이제 들어오실 준비 해갖고 오시는 것이 좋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낫하고 장화 꼭 지참하셔서 이제 생자리 개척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수심은 밋밋하게 들어가다가 푹 꺾여서 내려갑니다. 꺾여서 내려가는 지점, 그 지점이 포인트가 되고요. 산란기철에는 이 갈대 보이죠? 이 갈대 밭쪽 수심 50, 60전에서도 이제 월척에서 허리급 붕어 곧잘 나오니까 한 번쯤 이곳 오시면 이제 바닥 깨끗한 바닥에서 스트레스 안 받고 이제 월척급 붕어 뽑아내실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여러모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라이트닝도 이곳 옛날에 뭐 짧은 데로 재미를 많이 봤던 곳인데 산란기 이후 짧은 데가 잘 되지 않으니까 지금 40칸 이하 이상 요 턱자리 있습니다. 턱이 꺾이는 지점, 그 지점을 공략하셔서 40, 45, 50, 60 장대 위주로 공략하시는 게 뭐 여러모로 유리하니까 그 점 인지하시고, 이것은 의외로 옥수수빨 받습니다. 옥수수에 굵은 씨알에 낚이니까 옥수수 꼭 지참하시면 굵은 씨알의 붕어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10초 광고. 강력한 내구성과 그 기가 막힌 찌올림, 그리고 저렴한 4,000원대 가격, 여러분들께 전천후 나노찌 4짜찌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달산수로 하류권 포인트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 이곳은 아침장이 정말 폭발적인 곳 중 한 곳이고요. 산란기 때 이 연안 갈대밭 쪽으로 월척급 이상 허리급 붕어들 곧잘 들어오니까 조용하게 낚시하실 분들이라면 한 번쯤 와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산란기 이후에는 턱자리에서 장대로 월척급 붕어 따문따문 나오니까 한 번쯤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되실 것 같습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좋은 조황정보, 포인트 소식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